안녕하십니까. 청사 그림교실입니다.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이고 해서 연꽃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 연꽃의 꽃잎은 여러 장이 있기 때문에 균형이 잘 잡아지도록 그리시면 됩니다. 안에 제가 수술을 요렇게 먹으로 요렇게 올려봅니다. 이렇게. 이 수술은 요 안에 요 제가 둥글게 해놨는 요 부분이 연밥입니다. 그지요? 연밥을 요렇게 뺑 돌로 감싸고 있더라고. 그지요? 그 다음에 요 안에 연밥을 요렇게 안에 연실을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. 요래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요 꽃잎의 색은 흰 꽃도 있고 붉은 꽃이나 어떤 분홍 꽃도 이렇게 색이 많이 있대, 그죠? 있는데 색을 다양하게 한번 넣어보시세요. 그리고 요 어디 정도의 봉우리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봉우리까지 그렸습니다. 그러면은 잎을 제가 먹으로, 그지요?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요래 놓으시고 난 뒤에 이 안쪽에다가 잎맥을 한번 넣어볼게요.
자, 잎맥을 이렇게 여놓으니까 연잎이 그지요? 좀 커가지요. 놓으시고 이제는 이런 줄기를 그지요? 봉우리하고 요 밑에 줄기를 한번 따라 보시지. 이거는 줄기가 요 꽃잎에 가려있기 때문에 안 그려도 되겠지요. 요래 놓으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요 줄기에다가 가시같이 오돌도돌하게 요렇게 있는 요 점을 그지요? 한번 요렇게 찍어보시면 좋아요. 자, 요래 놓으시고 난 뒤에 이제 연꽃에다가 색을 한번 넣어 볼게요. 다음에는 연밥 안에 여기 실을 그지요? 연실을 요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. 그 다음에 연요 수술을 노라 요렇게 까만 점 위에다가 요렇게 찍으면은 더 훨씬 돋보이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푸른 잠자리를 한 마리 앉혀봤습니다. 연밭에는 수초도 들어있지요. 그러니까 이래 놓고 난 뒤에 밑에 물결을 약간 한번 넣어볼게요. 청화라고 한번 써봤습니다. 맑은 연꽃이라는 이런 뜻입니다. 감사합니다.